일 년 내내 코가 항상 막히는 분들, 안구 건조증이 심해가지고 고생한 분들, 겨울만 되면 눈물이 줄줄 흐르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적쌤입니다. 네, 저번 영상에 보면 비염으로 서른세 살 때까지 정말 고생한 분이 있어요. 잠깐 소개해 드리자면 바로 이분입니다. 어제 제가 읽어만 드렸죠. 어느 정도로 고생했냐. 코가 항상 막히고요. 안구 건조증도 너무 심하고 겨울만 되면 눈물이 줄줄 흘러가지고 이런 세월을 어느 정도로 보냈냐 하면은 쭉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비염으로 고생해가지고요. 서른세 살 때까지 이십 년이 넘도록, 네, 이 년이 아니에요. 이십 년이 넘도록 앓아오던 이 비염이 이 정도로 지압을 한 지 근 한 달도 안 돼서 뚫렸다는 거예요. 코가 뚫렸어요. 무엇이 뚫렸냐면은 조금 전에 말했던 코 막히는 것. 초등학교 때부터 코가 막혔나 봐요. 이분은 서른세 살까지 코가 막혀가지고 항상 고생을 했는데 드디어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코가 뚫렸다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바로 허공에 대고 인정, <laughs> 인정했다는 거예요. 야, 이 기적의 지압기 너무 좋다고 인정, 인정했다는 건데 왜 이분은 서른세 살 될 때까지 이렇게 비염으로 고생했고 코가 막혔을까요? 네, 이십 년이 넘도록 코막힘으로 고생한 것은 참 말할 수가 없죠. 저도 예전에, 지금은 코막힘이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지만 정말 코막힘으로 고생한 적이 많습니다. 특히 잘 때요. 네, 잘 때 코가 막히면 아, 진짜 미칩니다. <laughs> 네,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비염으로 고생한 분들은 전부 다 코막힘 증상을 겪을 텐데요. 왜 코막힘이 생기는지 사진 하나 보, 보겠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딱 봐도 알겠죠. 코 속이 부어서 그래요. 비염이 있는 분들은 쉽게 코 속이 붓습니다. 코 속의 점막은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너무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면 많이 붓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로 붓냐면은 코가 막힐 정도로 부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 이분은 서른세 살까지 비염으로 고생했다는 것은 항상 염증으로 코 속이 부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부으면 더 심하게 막히고 조금 가라앉으면은 조금 낫다가, 그런데 항상 막혔다는 것은 항상 염증으로 코 속이 부어 있다는 거예요.
이 고통은 말할 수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코막힘 근본적으로 완벽하게 나을 수 있을까요? 먼저 왜 병원에서는, 네, 이분은 서른세 살까지 이 비염을 고치려고 병원을 정말 많이 갔다고 했는데요. 왜 병원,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비염, 코가 항상 막힐 정도로 코가 부어있는 것, 이렇게 코가 부어있는 것을 해결하지 못할까요? 약이 문제가 있나요? 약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미 약을 쓰지 않아도 나을 수 있는데 왜 약이 듣질 못했냐면요, 목이 심하게 굳어가지고. 결국은 결론은 그겁니다. 목이 심하게 굳어버리면 목에서 코 쪽으로 혈액이 잘 흘러가지 않아요. 잘 흘러가면, 혈액이 잘 흘러가면, 네, 이 염증을 없애는 그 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혈액 속에 있는 면역세포가요, 코 속에 대량으로 유입만 되면, 코 속으로 흘러 들어가면 이 속의 염증은 깨끗하게 해결돼 버립니다. 그런데 목이 심하게 굳어버리니까 아무리 일 년 내내 이 비염, 코 속에 있는 염증을 없애는 소염제를 먹어도, 예, 혈액도 코 속으로 잘 흘러가지 못하는데 결국은 약을 먹으면 그 약의 성분이, 예, 혈액을 통해서 코 속으로 흘러들어가잖아요. 혈액도 코 속으로 잘 못 흘러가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약의 성분이 코 속까지 흘러 들어가겠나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병원에 가도 한의원 가도 비염이 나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염증을 없애는 그 성분이 코 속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코 속에 도달하지 못하냐 하면은 다시 말하지만 목이 굳어서, 목이 심하게 굳은 분들은 코 속에 염증, 축농증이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대부분 코 속의 염증 없애려고 무슨 음식, 막 좋은 음식, 염증에 좋다는 음식을 드시는데 아무리 그걸 많이 드셔도, 일 년 내내 드셔도 비염이 없어지지 않은 분들은 그 이유가 목이 굳어서 그렇습니다. 목이 심하게 굳어버리면 코 속으로 가는 혈관을 여기 굳은 근육이 눌러가지고요, 코 속까지 혈액이 충분히 흘러들어가지 못합니다. 전혀 흘러가지 못한 건 아니지만 너무 적은 양이 흘러가기 때문에 여기 많은 그 염증, 수많은 그 염증을 없앨 수가 없어요. 약간의 혈액으로는 그 어마어마한 염증 세포, 또 염증 그 바이러스들, 예, 이런 것들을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군대로 말하면, 예, 아군과 적군이 싸울 때 적군이 너무 야, 너무 많아버리면 아군 한두 사람으로는, 아군 열 사, 열 사람으로 적군 만 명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네, 코 속의 비염이 어마어마해요. 막 부어가지고, 너무 심하게 부어가지고 코가 막힐 정도로 부어버렸는데, 그 정도로 염증이 많은데 혈액이 조금 흘러들어가 가지고는 이 비염을 없앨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 년 이상을 비염으로 고생하고 이십 년 이상을 코막힘으로 고생한 분들, 이분이 육 번 지압기로요. 이게 육 번 지압기거든요. 육 번 지압기로 심하게 굳어진 목을 옆목까지 영상 따라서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렇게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예, 제가 편의상 이거 육 번 지압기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요가매트 깔아놓고 영상 따라서 한 곳을 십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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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초 이렇게 목을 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목도 굳어 있는데 여기 턱하고 여기 귀, 아니 귀가 아니라 코죠. 코 옆에 있죠. 축농증이 심한 분들, 비염이 심한 분들은 여기 광대뼈 아래 여기 코 옆에 있는 근육을 손가락으로 눌러보면 엄청 아픕니다. 비명을 지를 정도로 아파요. 아프다는 것은, 눌러서 아프다는 것은 굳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육 번 지압기로 목을 충분히 풀면서 경추두피, 경추두피 지압기 사용해서 턱, 턱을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이렇게 하면서요. 광대뼈 밑을 따라서 여기 이렇게 누워, 엎드려 누워가지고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광대뼈 밑을 이렇게 지압하면 목이 풀어지면 목에서 이쪽으로 혈액이 잘 올라갑니다. 그리고 턱을 풀고 광대뼈 밑까지 다 이렇게 풀어주면 혈액이 코 속으로 잘 흘러 들어가 가지고 이십 년을 앓던 비염도 이렇게 한 달도 안 돼 가지고 다 없어져 버립니다. 너무 쉽지 않은가요? 네. 이게 가장 단순한, 가장 단순하고 가장 탁월한 지구상에서 비염을 없애는, 축농증을 없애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네. 아무리 좋은 약의 성분도, 아무리 좋은 비염에 좋다는 음식을 먹어봐도요, 목이 너무 심하게 굳어버리고 턱이 뻐근해가지고 굳어버리고 항상 여기를 만졌을 때 어우 비명을 지를 정도로 아픈 분들 다 굳어있어요. 턱도 굳어있고 여기 예, 광대뼈 밑에 여기 근육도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굳어있기 때문에 혈액이 코 속으로 빨리빨리 많은 양이 막 올라가야 예, 혈액 속에 있는 그런 면역세포들이 군대처럼 막 떼거리로 몰려 들어가 가지고 코 속에 있는 그 염증세포 적군을 막 때려 부술 수가 있는데, 먹어 치울 수가 있는데, 예, 목이 너무 심하게 굳고 턱과 광대뼈 아래 이 근육들이 너무 심하게 굳어가지고 혈액이 너무 천천히 흐르고요. 또 혈관이 좁아져 가지고 혈액이 많이 못 올라가니까 코 속에 있는 이 염증을, 그 많은 염증 세포들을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하면 네, 이십 년 동안 비염으로 고생했어도 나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이 세계 최고로 비염을 없애는, 코 막힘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신합니다. 염증이 없어지면 붓지 않기 때문에 코 막힘은 저절로 없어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코가 막히는 것은 코 속에 점막이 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어가지고 막아버릴 정도로 붓기 때문에 코가 막히는 건데, 이 붓게 만드는 그 염증, 염증을 없애버리면 코막힘은 저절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네, 혈액이 결국은 혈액입니다. 깨끗한 혈액이 목을 통해서 코 속으로 많은 양이 흘러 들어가게 하면 코 속에 있는 염증, 저절로 없어지게 되고, 염증이 없어지면 붓질 않으니까 저절로 코막힘은 뚫려버립니다. 그래서 이분처럼 초등학교 때부터 서른세 살까지 이십 년 이상을 앓아오던 비염이 한 달도 안 돼가지고 뚫렸다는 거예요. 코막힘이 드디어 뚫려버렸어요. 항상 이십 년이 넘도록 코막힘으로 고생했는데 코막힘이 뚫려버렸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원리로, 이런 매우 매우 단순한, 너무 간단한 이런 원리로 코막힘 증상이 뚫려져 버립니다. 이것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무엇에 좋다, 염증에 좋은데, 염증에 좋다는 어떤 음식, 염증에 좋은 어떤 약, 아무리 좋아봤자 그 약 성분이 코 속에 도달하지 못해요. 코 속까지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흘러가질 못합니다. 왜냐? 지금 여러 번 반복하지만 목이 심하게 굳어서, 턱이 굳어서, 광대뼈 아래 코 속으로 들어가는 이 길목, 이 길목이 전부 다 굳어서 혈액이 많이 못 올라가니까 결국은 염증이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이십 년 이상을 염증에 좋다는 음식을 먹고 병원 들락날락 하면서 이 염증 없애는 약을 그렇게 먹었건만 비염이 낫질 않는데 이런 방법으로 낫는다는 거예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저는요, 이 방법만이, 이 방법만이 비염이나 축농증을 근본적으로 없애버리고 더 이상 비염이 생기지 않게끔 만드는 유일한 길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목이 풀어지고 턱이 풀어지고 여기 광대뼈 아래 아무리 세게 눌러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부드럽게 되면 계속해서 혈액이 코 속으로 잘 흘러 들어가 가지고 비염 자체가 안 생기고요. 비염이 안 생기니까 코막힘이 더 이상 생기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십 년 전에는 항상 저도 코막힘으로 고생했는데 십 년 이후에는 한 번도 코막힘이 없었습니다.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네, 이런 식으로 코막힘으로 고생한 분들 근본적으로 낫기를 바랍니다. 눈물이 줄줄 흐르는 것, 이렇게 하면 저절로 해결됩니다. 아, 제가 오늘 여러 번 반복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반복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 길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반복하는 겁니다. 워낙 사람들이 약을 먹으면, 병원 약을 먹으면 이 비염이 없어질까 생각해서 이 병원에 가고 저 병원 가고 수십 년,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이분처럼 이십 년 이상을 병원 가도 못 고치니까 제가 고치는 그 원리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만이 비염과 축농증을 더 이상 늙어 돌아가실 때까지 더 이상 비염, 축농증이 생기지 않는 유일하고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런 지압기 사용하셔가지고 다 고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런 지압기를 지구 역사상 최초로 만든 지압기 원조 기적쌤이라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안구건조증. 네, 항상 <laughs> 눈이 건조해가지고 논바닥 갈라디, 갈라지듯이 이 건조 때문에 너무 안구, 예, 눈동자 속에 좀 저절로 눈물이 막 보충이 돼야 되는데 눈물이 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눈이 뻑뻑한 것, 이것도 고치기 쉬워요. 정말 쉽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못 고쳐가지고 평생 여기 눈 속에다가 탁탁 떨어뜨리는 거, 이거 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확실하게 근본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고칠 수 있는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